안녕하십니까, HL4CVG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12월 4일날 구글에서 Screen2Auto 웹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응을 하고자 이렇게 또 오늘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에서
An embezzler in Bern. What happened to the
Screen2Auto 웹이 사라졌죠. 예, 그래서 저희들이 여러가지 방법을 동원해 가지고 Screen2를 이름을 바꾸든가 해서 강제로 이렇게 사용을 했었습니다. 근데 최근 업데이트를 시켜 가지고 AAE ASE라고 01 버전, 02 버전, 03 버전까지 14일 날 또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작동을 해서 Screen2 Auto가 나타나도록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안드로이드 오토에서 Screen2가 사라져 가지고 안오미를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되어 있으니까요. 본폰은 루팅이 되어 있는 폰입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해서 설치하는 것을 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소프트웨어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네, HL4CVG입니다. 예, 아까 차량에서 Screen2 Auto가 나타나지 않았죠. 그래서 이제 사무실에서 다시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Screen2 Auto를요. 자, 내 파일로 가셔서, 네, downlink에서 AE, ASE 03 버전을 다운로드 했겠죠. 클릭을 합니다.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하겠습니까? 예, 설치. 네, 설치 중입니다. 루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새로 초기화 해가지고 다시 하셔도 되는데 그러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여기서 설치됐죠? 완료 누르시면 됩니다. 완료해서 홈 버튼으로 빠져나갑니다. 홈 버튼으로 설치되어 있는 대로 가야죠. 예, ASE 클릭. 예, 클릭하면은 버전이 0.3 버전. 예, 0.3 버전은 12월 14일 날 버전업이 됐습니다. 01 버전, 02 버전, 03 버전까지 나왔네요. 예, Screen2를 Auto 클릭. 예. 버전은 Screen2 Auto 버전은 3.6.2 버전입니다. 여기서 install 그러면은 다운로드 APK를 다운받죠. 기존에는 Screen2 Auto 파일을 다운로드 해가지고 설치를 했는데 지금은 구글 때문에 바꿔졌죠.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하는 겁니다. 설정, 이 출처 활성화 해 줘야 되나요? 그 다음에 뒤로 가기, 설치하죠. 우리는요, 설치 중입니다. 시간이 좀 걸립니다. 네, 설치가 되었습니다. 여기서도 완료하시면 됩니다. 완료하고 홈 버튼 보면은 Screen2 Auto가 설치되어 있죠. 여기서 이제 설정 작업을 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끝난 거 아닙니다. 클릭. Super user 권한. 예, 루팅이 되어 있는 폰이기 때문에 허용을 해야죠. 허용. 네, 이 화면이 나오면은 시작하려면은 오른쪽 화살표 클릭. 예, 여기서 제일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전부 다 오른쪽으로 활성화 시켜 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그냥 활성화 시키면 안 되고요. 내용을 보시고 활성화 시켜 주시면 됩니다. 뿌리 됐고, 다른 위에 표시 이것도 권한 허용 해서 뒤로 가기, 시스템 설정 기록 오른쪽으로 활성화, 권한 허용, 뒤로 가기, 배터리 최적화 비활성화 이것도 클릭, 여기서 허용, 그 다음에 특별한 능력, 여기 설치된 서비스 있죠? 서비스가 4개인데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우리 중요한 것은 여기 있죠? Screen2 Auto니까 사용 안 하면 되는데 여기서 사용한 오른쪽으로 하시고 보면은 뭐 제어권이 나오는데 여기서 허용 해주시면은 오른쪽으로 됐죠? 여기서 다시 빼가면 사용기 나왔죠? Back, back, 예. 알림의 XX 여기 있죠? 여기서 쭉 오른쪽으로 위쪽으로 올리면은 Screen to Auto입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Screen to Auto 허용, 그 다음에 뒤로 가기, 여기서 메모리 액세스 이것도 활성화 허용, 마지막 폰 허용입니다. 여기서도 허용. 여기서 다 됐습니다. 자, 또 오른쪽으로 누르면은 Screen to Auto 설정 화면이 나옵니다. 설정까지 갑니다. 나는 동의한다. 클릭. 예, 화면이 나왔습니다. 여기는 스크린 세팅 클릭해서 이건 뭐 한 3분의 1 정도 하시면 되고요. 뒤로 가기. 그 다음에 화면 복원 설정에서 위에 아이콘 있죠? 이거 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 예 하시고 뒤로 가기. 설정 실행기. 설정 실행기에서 여기서 응용이 있는데 이건 뭐 배경화면 아이콘을 추가시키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한번 추가 한번 해볼까요? 뭘까요? 여기서 유튜브를 한번 해보죠. 유튜브 확인 하시면은 유튜브가 되어 있죠. 여기서 뒤로 가기 하시고, 여기서 방금 거기서 설정 응용에서 여기서 별도로 추가할 수 있으니까요. 유저들이 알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터치 버튼 설정은 취소. 그 다음에 other 세팅에서 중요하니까 넷플릭스 보시는 분들은 이거 보셔야 돼요. 넷플릭스 오른쪽으로 활성화. 그 다음에 ARM 64 아시죠? 여러 번 강조해 드렸는데 이 폰은 64입니다. ARM 64니까 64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뒤로 가기. 그러면 다 된 겁니다. 여기서 빠져나가시면 되고요. 예, 빠져나가서 다음 중요한 것이 보시면은 super user 볼까요? Super user에 AT root check screen to auto 돼 있고, 요거는 메뉴바 죽이는 건데 지금 활성화 안 시켰습니다. 요거 다음에 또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빠져나가고 AT 여기 있죠? A AIOT 여기서 다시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동의합니다. 웹 선택에서 Screen to Auto죠? 돼 있으니까 여기서 한번 빼고 여기서 다시 한번 누르면은 노란색으로 변합니다.
변했죠? 여기서 재부팅 후 적용입니다. 재부팅 하시면은 Reboot phone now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러시면은 폰이 세팅 Screen to Auto 세팅이 다 된 겁니다. 그러면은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뭐 확인해 보죠. 확인하는 방법도 검색 화면에서 바로 하시면 됩니다. 좀 기다리십시오. 예, 폰이 부팅이 되었습니다. 부팅이 되었으면은 Screen to Auto가 안드로이드 오토의 런처 화면 맞춤에 설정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 돼요. 뭐 차에 꼽아도 바로 되고요. 근데 여기서 확인하고 차에 가는 게 낫겠죠. 여기서 검색해서 안드로이드 오토 있으니까요. 클릭하시면 되죠. 안드로이드 오토 치시면 됩니다. 여기서 앱 사용 하면은 바로 연결되죠. 여기서 런처 맞춤 설정에서 클릭하시면은 예, Screen to Auto가 설정이 됐죠. 이렇게 되면은 이상 없이 차에서도 나온 겁니다. 여기에 화면에서 아이콘이 안 돼 있다, 없다 그러면은 차에서도 안 나옵니다. 그럼 차에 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돼 있기 때문에 뭐 닫기 하고 차로 가서 확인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HL4CVG입니다. 작업을 모두 완료했고요. 차에서 테스트 하겠습니다. 폰을 부팅 시켜보겠습니다. 준비된 USB 데이터 케이블을 차량 포트에 꽂고 반대편 케이블 끝은 폰 충전 단자에 삽입시키면 됩니다. 네, 바로 연결이 됐습니다. 바로 연결됐죠. 무선 와이어리스가 돼 있어서 지금 이렇게 지금 이중으로 잡히거든요. 이렇게 지금 제대로 잡혔습니다. GPS 활성화는 제 차량에서 나오는 거고요.
이번에 펀딩된 거 안드로이드 오토, 안드로이드 폰, 그 다음에 아이폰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끔 무선 동글이 지금 펀딩 중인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펀딩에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Screen to Auto 나왔죠? 나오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유튜브 추가시켰죠?
국민지원금 받으신 거 거의 다 사용하셨죠? 이런 국민지원금처럼 나라에서 주는 정부지원금이 수천 가지나 있는데.
네, 이상 없습니다. 다른 거 한번 봐볼까요? 넷플릭스 한번 봐보죠. 이상 없습니다. 124 사태 이후로 안오미를 잘 사용하셨는데 안오미가 갑자기 안 된다고 하는 분들, 또는 Screen to Auto가 안드로이드 오토 화면에서 사라졌을 경우는 방금 제가 했던 방식으로 해주시면 되시고, 그래도 안 되면은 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너도 행복해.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Screen to Auto 살리기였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